안녕하세요, 홍씨입니다. 오늘은 순정 캠핑카 이 탄! 얼마 전 토레스로 기사회생한 쌍용의 세미 캠핑카 로드칸 라이트입니다. 와! 로드칸 라이트는 렉스턴 칸을 기반으로 한 세미 캠핑카인데요. 제가 예전에 차박 때 탔었던 로드칸 헤비는 하우스를 별도로 올린 풀 버전이었고요. 지금 보시는 로드칸 라이트는 하우스 없이 트렁크를 살려서 말 그대로 라이트하게 만든 캠핑카입니다. 어, 장기 캠핑보다는 단기 캠핑이나 아니면 차박에 더 어울릴 것 같은 차인데요. 장점을 간단히 요약해드리자면 먼저 중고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신차로도 제작할 수 있는데요. 아무튼 차만 있으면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추가 옵션이긴 하지만 무시동 에어컨도 선택할 수 있고요. 신차로 사신다면 쌍용차 대리점에서 그냥 일반차 사시듯이 계약금 걸고 출고 받으면서 잔금 치르면 되는 방식이라 구입도 편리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차를 살펴보기 전에 간단히 제원과 옵션 사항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로드칸 라이트는 기본적으로 순정 렉스턴 칸과 동일한 제원이지만 이 루프 팝업 텐트 때문에 전고가 살짝 높습니다. 기본 옵션 사항으로는 인산철 배터리 이백 암페어, 냉장고 이십오 리터, 전자레인지, 무시동 히터, 확장용 주방의 어닝 당연히 들어가고요. 청수통은 삼십 리터입니다. 주요 선택 옵션으로는 십칠 점 삼 인치 티비, 추가 배터리, 내부 또는 외부 샤워박스, 태양열 판넬과 무시동 에어컨이 있고요. 특히 캠핑카는 이 리어의 하중이 추가되기 때문에 리어 서스펜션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걸 대비해서 보강 스프링까지 선택할 수 있어요. 이런 거는 제작사의 배려가 돋보이는 부분이네요. 자, 그럼 로드칸 라이트를 꼼꼼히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어닝을 안 보여줘서 아쉬워하시는 분이 계셔서 오늘은 어닝부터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로드칸 라이트에 적용이 되는 어닝은 사 점 오 미터예요. 보통의 세미 캠핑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캠핑카에 많이 달려있는 그런 제원의 어닝이 들어가 있는데요. 먼저 어닝의 안쪽을 살펴보시면 전용 브라켓이 짜져 있습니다. 확실히 디테일하게 신경을 썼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공간이 어, 제 기준으로 손 두 개 정도, 손날 두 개 정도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햇빛은 잘 막아주지만 비가 왔을 때 이 안쪽으로 빗물이 조금 들어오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되는데요. 여기 안쪽에는 어, 어닝 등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에 썼을 때 굉장히 좋은 기능인 것 같고요. 여기 우측에 보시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봉 타입 형식으로 돌려서 어닝을 이렇게 열 수 있는 타입인데요. 제가 뭐 캠핑카를 여러 개를 타봤지만 이렇게 봉이 좀 긴 게 좀 이렇게 어닝을 필 때 편리하더라고요. 저번에 그 캠퍼는 좀 봉이 짧아가지고 이렇게 돌리는 게 약간 힘들었는데 이 로드칸 라이트는 봉이 길어서 어닝을 전개했을 때 조금 편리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간에 사용했을 때 여기 끝쪽에 이렇게 안전, 이런 반사판을 넣어놔서 좀 더 안전에 디테일하게 신경을 썼다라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 외에 이런 마감들은 어, 깔끔합니다. 이렇게 뭐 거스르는 거 없이 깔끔하고요. 이렇게 돌리는 형식이고요. 짠! 어닝을 접었을 땐 이런 모습이고 지금 어닝 등도 켜놓은 상태예요. 이 전구가 굉장히 예쁘죠? 뭔가 알전구들이 촘촘히 박혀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 우측에는 여기 한전, 한전 주입구가 있어요. 뭐 일반 캠핑카에 들어가는 거하고 동일한 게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청수 주입구와 샤워 호스를 연결할 수 있는 단자가 있습니다. 이런 곳들은 물이 좀 많이 튀기는, <laughs> 봐봐, 여기 물이 고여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외부로 빼놨다는 거는 조금 칭찬할 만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을 보시면 요거는 유료 옵션이긴 한데 외부 샤워 부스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드칸의 청수통은 삼십 리터이기 때문에 어, 둘이서 쓰기는 약간 애매하고 혼자서 샤워할 수 있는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 안쪽에 보시면 샤워 부스가 있어요. 그래서 샤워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 샤워 부스를 어떻게 사용하냐면 어, 이렇게 여기 안쪽에 버클들이 있거든요. 버클을 빼면은 이렇게 샤워 부스가 쭉 하고 나옵니다. 여기 안쪽에 지지대를 빼면서 어, 샤워를 하면 되는데 아, 버클이 총 네 개입니다. 키가 조금 크신 분들은 무리 없이 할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저한테는 <laughs> 살짝 어, 높네요. 아무튼 샤워 부스를 열었을 때는 어, 이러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가서 여기 지퍼가 있거든요. 지퍼를 열고 들어가서 샤워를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요. 어. 그리고 이게 방수 재질이기 때문에 뭐 전혀 물이 안 스며드는 그런 재질이라서 좋은 것 같습니다. 샤워를 하고 나서 이렇게 물기를 탁탁 턴 다음에 다시 안쪽에 넣으면 되니까요. 이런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쪽에 뭐 바디워시나 샴푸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선반은 아니지만 작은 포켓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샤워할 때 이런 건 실사용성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야간에도 샤워를 할 수 있으니까 여기 등, 여기 유에스비 단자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개폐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어, 사용성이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로드칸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어, 기성 제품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뭐 개별 옵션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샤워 부스하고 가깝기 때문에 낚시하시는 분들 막 이렇게 막 비린내 싹 씻고 집에 가면 굉장히 개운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 후면부로 오시면 이 차는 지금 후면 스텝이 어, 별도로 들어가 있는 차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거 너무 멀지 않아? 라고 생각이 드는데 여기 후면 이 플랩을 열게 되면 어, 후면 플랩을 열었을 때 이렇게 밟고 올라갈 수 있다는 점, 그래서 뭐 저처럼 이렇게 다리가 길면은 없어도 <laughs> 되겠지만 오르고 내리기 힘드신 분들은 이런 후면 스텝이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 돈을 추가해서 들어가야 되는 옵션인데 아무런 로고가 없어요. 지금 그냥 뭐 용접해서 붙인 그런 느낌이 드는데 여기에 로드칸이라고 로고 하나라도 넣어놨으면 좀 더 고급성이 올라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 후면 플랩을 열면 여기 위에도 같이 열립니다. 여는 거는 쇼바가 들어가 있어서 뭐 한 손으로도 쉽게 열 수가 있어요. 그럼 후면부는 대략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실내를 보여드리기 전에 이쪽에는 냉장고가 들어가 있어서 어, 어, 냉장고, 빌트인 냉장고가 들어가 있어서 어, 용량은 이십오 리터고요. 근데 살짝 용량이 좀 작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 리터짜리 큰 생수병 있잖아요. 그거는 조금 안 들어갈 것 같고 오백 밀리리터짜리 작은 거, 그런 거 한 여섯, 일곱 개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빌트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 뭐 아이스 쿨러 이런 거를 안 가져가도 돼서 편리하긴 하지만 용량이 좀 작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이게 또 이게 마이너스 옵션이에요. 로드칸이 참 좋은 게 마이너스 옵션이 여기 옆에 또 수전 이 싱크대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였으면은 이 냉장고랑 이, 이 주방 섹션을 없애고 차라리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 좌측에 보시면은 가스 버너랑 여기 안쪽에 샤워 부스, 이 샤워기를 이용해 가지고 세면대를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좀 용량이 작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안쪽에 어, 도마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플랩이 또 들어가 있긴 한데 여기서 뭐 이렇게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 뭐 썰었다고 했을 때 뭔가 음식을 놓을 만한 공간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요거는 어, 마이너스 옵션으로 하면 어떨까 싶어요. 그리고 이런 뭔가 이렇게 썰었을 때 뭔가 전체적으로 흔들려 가지고 어, 살짝 위태위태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외장은 그 이외에 이런 로드칸, 이런 데칼 외에는 뭐 특별한 점은 없기 때문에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로 들어갈 때는 이 후면 데크를 밟고 올라가시면 되는데요. 여기다 제가 어 근데 이거 좀 약간, 약간 스케이트보드인데? <laughs> 약간 흔들리는데요? 어 이거 중심 잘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데크를 밟고 올라가면 되는데 차가 약간 흔들거리죠. 지금 이 차는 따로 옵션이 추가가 안 되어 있지만 로드칸에는 이 하중의 무게를 좀 더 버텨주기 위해서 리어 서스펜션이 추가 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캠핑카는 뭐 가구라든지 나무, 뭐 전자제품 이런 냉장고까지 있다 보니까 좀 리어 하중이 많이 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이런 리어 서스펜션을 이용해서 보강을 한다면 좀 더 안정적인 주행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여기 이 트렁크 후면에 이 라이트인데요. 지금 제가 조명을 다 켜놨어요. 안쪽에 지금 보이시나요? 안쪽에 저 루프부터 해가지고 조명이 다 <laughs> 켜져 있는데 유독 이 트렁크 조명만 들어오지 않습니다. 요건 뭐 고장난 거냐? <laughs> 아니고요. 따로 스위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조명은 어, 야간에 사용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런 뭐 야간에 이렇게 나가게 되면은 벌레가 <laughs> 빛을 어, 모여가지고 벌레가 들끓기 때문에 이런 거는 따로 이렇게 어, 버튼을 빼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만 써라 이런 것 같고요. 그리고 벽면을 보시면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어, 만져보니까 약간 좀 뭔가 레자 그런 가죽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방수에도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 이렇게 캠핑하다 보면 물 튀길 일 굉장히 많잖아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어, 이런 방수를 생각한 그런 재질로 어, 벽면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에는 좌우측에 동일한 크기로 들어가 있는데요. 창문은 이렇게 어, 삼중 아크릴 구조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일반 유리 창문에 비해서 파손의 위험도 적고 그리고 무게도 가볍기 때문에 아무래도 캠핑용으로 최적화된 그런 창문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렇게 블라인드 기능과 모기장 기능도 있기 때문에 뭐 요런 거는 정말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요 블라인드는 밤에, 이 모기장은 낮에 사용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 아래쪽에 있는 거는 다용도 선반입니다. 아유, 근데 이런 지지대는 조금 뭔가 강렬하지 않나 싶어요. 여기 우측에도 동일하게 지지대를 하고 여기 뭐 컵홀더처럼 컵을 놓을 수도 있고 여기서 아니면 티타임 아니면 뭐 사색에 잠긴다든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선반이긴 한데 이렇게 눌러보았을 때 조금 어, 그렇게 많은 무게를 지탱해 줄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은 솔직히 안 들어요. 그래서 가벼운 뭐 티 한 잔이나 아니면 물컵 한 잔 아니면은 뭐 조그만 뭐 디저트 그 정도 놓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도 없는 것보단 있는 게 확실히 나은 것 같아요. 음. 이 차량은 블루투스 스피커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요즘 젊은 분들 거의 뭐 음악과 거의 삶을 함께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이런 옵션은 넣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상단에도 수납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 조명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뭐가 들어있나 야간에도 잘 볼 수가 있는데요. 다만 좀 아쉽다고 생각되는 점이 공간이 조금 좁아요. 제 손 기준으로 한 뼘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어, 라면 기준으로 봤을 때 라면 한 두세 개 놓으면은 공간이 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수건이나 뭐 두루마리 휴지 그런 조그만 물건들만 수납이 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네요. 그래도 이렇게 손 다치지 않게 이렇게 쉐입을 줬습니다. 이런 거는 또 칭찬할 만한 포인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두 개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두 개가 막 엄청 많은 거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단자가 하나밖에 없는 캠핑카가 굉장히 많거든요. 또 안에는 유에스비라든지 십이 볼트 단자도 있는데요. 이게 단자가 하나밖에 없으면은 또 따로 뭐, 뭐 콘센트를 더 추가해서 하고 해야 되는데, 적어도 콘센트가 두 개가 있다 보니까 그런 걱정은 이거 하나짜리보단 좀 더 덜하지 않나 싶기도 해요. 그리고 이 <laughs> 저와 제일 가까운 이것은 무엇이냐? 전자레인지 버튼입니다. 아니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전자레인지는 제가 엉덩이에 깔고 <laughs> 앉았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다 짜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평탄화가 굉장히 잘 돼 있죠. 이 안쪽에 <laughs> 전자레인지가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 전자레인지 어떻게 꺼내나? 요 버튼을 이용해서 올리시면 돼요. 그러면은 엘리베이터 마냥 전자레인지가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쉬운 점이 어, 원터치가 아니에요. 게-, 제가 계속 버튼을 눌러야지 전자레인지가 나오는데요. 또 그냥 열면은 못 엽니다. 여기 이 판을 또 들어 올려야지 이렇게 전자레인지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참 참신하다, 좀 아이디어 상품이다 라고 생각이 들지만 막상 실사용성에 있어서는 뭐 이런 것들 막 다 드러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조금 번거롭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이런 거는 어느 캠핑카에서 보지 못한, 어, 신박한 옵션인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근데 이거 너무 신기해서 막 애기들이 계속 막 장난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뚜껑은 이렇게 닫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우측에 보시면은 가장 중요한 배전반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쪽에 보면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뭐 배터리라든지 이런 전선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딱 봐도 danger, 전기 위험이라고 써 있는데 방열이라든지 방수가 들어가는 것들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은 추가되면은 좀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 좌측에 보시면은 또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두 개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 층에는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총 네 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십이 볼트랑 또 유에스비 단자까지. 야, 이 로드칸의 장점이라 한다면은 이런 전기 단자가 캠핑카 치고 세미 캠핑카 치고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차량에는 태양열 전기판이 루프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력을 이렇게 모니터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오시면은 일산화탄소 경보기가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는 뭐 싸제로 많이 판매하기 때문에 따로 붙이시는데 기본으로 들어있다는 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의 수납 공간은 아까 보셨던 것과 동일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 여기 이렇게 라이트까지 같이 들어가 있고요. 스피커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무시동 히터, 무시동 히터 토출구는 총 한 개예요. 그래서 여기 이쪽으로 할 수가 있는데 방향은 따로 조절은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이 인디케이터를 통해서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제가 이 전선을 뽑아놔가지고 시동은 걸 수가 없지만 근데 좀 흑백 창이라서 이런 거는 살짝 아쉬운 것 같아요. 요즘 되게 예쁜 인디케이터 창이 많은데 그래도 뭐 된다는 점. 그리고 이런 나무 데크 같은 것들이 좀 고급스럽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반적으로 우리 가정에서 쓰는 그런 원목 가구 있잖아요. 그런 촉감의 어, 테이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마감도 생각보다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거슬리는 거 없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가장 중요한 이런, 어, 전등이라든지 펌프, 냉장고, 티비, 유에스비 이런 것들을 총괄할 수 있는 이런 센서가 모여 있는 곳인데요. 여긴 또 이제 블루투스 오디오, 소니 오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이쪽에도 유에스비 단자랑 십이 볼트 단자. 와, 로드칸에는 이런 단자가 굉장히 많네요. 그래서 뭐 펌프 이거는 수전을 쓸 때 사용하는 거고요. 냉장고도 이런 식으로 버튼 하나로 탁탁 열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 티비도, 티비를 켜면 이렇게 블루투스 오디오까지 같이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로드칸에서 또 하나의 하이라이트가 있는데요. 바로 이 전동 테이블입니다. 약간 전동, 세미 전동 같은 건데요. 이 회색깔이 테이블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당기면은 자동적으로 유압식으로 싹 올라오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해요. 그리고 이게 편리하다고 느껴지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안쪽에 공간을 따로 마련을 해둬서 이렇게 다리를 넣을 수 있다는 점이에요. 굉장히 편리합니다. 차라리 저는 뭐 이거 뭐 테이블 뒤로 빼서 쓰는 거 그런 거보다 이런 것들이 좀 더 실용성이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오, 그리고 어, 무게 지탱력도 생각보다 좋은 것 같아요. 흔들림도 거의 없고, 오, 이거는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내릴 때에도 버튼 하나로 아, 조금 힘을 줘서 내려야 돼요. 대신 올릴 때는 편하지만 내릴 때는 살짝 불편하다. 아! 이러면은 깔끔하게 내려갑니다. 그리고 캠핑카 같은 경우는 이 실내 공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로드칸 라이트의 세로폭은 이 점 이 미터, 그리고 가로폭은 천삼백육십 밀리미터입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성인 한 명당 가로폭이 육백오십 밀리미터에서 칠백오십 밀리미터 정도 된다고 했는데요. 천삼백육십이면 그래도 뭐 아주 뭐 덩치가 크신 분들이 아니고서야 성인 두 명이서 충분히 누울 수 있을 만한 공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실제로 누워보겠습니다. 실제로 누웠을 때 어, 공간이 정말 널널해요. 저 같은 사람 좀 낑겨서 눕는다 하면 세 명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그리고 또 이제 평탄화가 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담요라든지 이불 같은 거 하나만 깔고 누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눕기에는 이게 재질이 어, 딱딱하기 때문에 허리가 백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약간 이런 틈새가 있기는 하지만 담요라든지 이불을 덮으면은 충분히 보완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근데 여기 끝쪽과 <laughs> 여기 안쪽에 보면은 여기는 손톱이 들어가는데 여기는 손톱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마감이 조금 약간, 약간 조금 더 신경을 써줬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하네요. 아, 이게 움직이네요. 내가 일일이 손으로 조립을 해야 되는 어, 어, 퍼즐이네요, 퍼즐. 근데 요런 틈새 같은 경우는 요런 이렇게 따로 짜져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조절이 어, 가능합니다. 그래서 퍼즐처럼 딱딱딱 조절해서 다니시면 이렇게 틈새 없이 깔끔하게 다니실 수 있어요. 현재 루프 텐트를 올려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뭐 헤드룸 공간은 굉장히 넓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루프 텐트를 개방을 안 했을 때 헤드룸은 제 기준으로 조금 협소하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딱 맞는 그 정도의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쾌적하게 캠핑을 하시려면은 루프 텐트를 필수로 여시는 게 좀 더 쾌적한 캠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거는 닫으면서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 거고요. 이 로드칸 라이트는 오 인승 사 인이 취침할 수 있는 세미 캠핑카입니다. 그래서 이 열을 그대로 살렸다라는 게 장점인데요. 이 열 폴딩은 살짝 번거로울 수도 있는데요. 이, 아이고, 아이고, 이 시스템이 짜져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 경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넬을 뒤로 접은 다음에 여기 이 지지해주고 있는 이것까지 이렇게 하면은 완성인데요. 좀 이 지지해주는 면적에 비해서 <laughs> 좀 부족하지 않나요? 약간 부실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그냥 이렇게 시스템적으로 짜져 있는 것 같긴 한데 뭔가 약간 어설픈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다는 점, 이런 거는 살짝 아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열 폴딩은 뭐 그냥 일반적인 렉스턴 칸하고 동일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오 인승이 그대로 살아있기 때문에 평소에는 이렇게 오 인 가족 다 타고 다니다가 어, 오늘 캠핑 가자 했을 때 이렇게 싹 접고 바로 그냥 고! 가면 되는 겁니다. 이 맛의 세미 캠핑카를 많이 구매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로드칸에서는 어, 유료 옵션이긴 하지만 십칠 점 삼 인치 모니터 티비가 달려 있습니다. 이게 안드로이드 기반이기 때문에 뭐 유튜브라든지 이런 인터넷이 사용이 가능해서 특히나 이제 아기가 있으신 가정에서는 뭐 뽀로로 이런 거 있잖아요. 요즘에 뭐 핑크퐁 <laughs> 그런 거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 이런 거 틀어놓고 애기들 이거 보고 막 엄마는 뭐 요리하고 그러면 될 것 같은데 어, 터치식은 아닙니다. 저 안쪽에 리모컨으로, 어, 조작을 해야 된다는 불편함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요즘 그래도 다 터치식 해주는데 터치식은 어, 아쉽게도 아닙니다. 닫을 때는 이렇게 싹 하면 되고요. 또 하나 여기 사생활 보호 커튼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좌우로 닫을 수가 있는데 아쉬운 점이 또 있다면은 로드칸 요런 로고 오버로크라도 하나 쳐뒀으면 조금 더 특별한 그런 감동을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일반적인 어, 이런 커튼이에요. 그리고 일 열은 그냥 일반적인 로드칸이랑 동일하지만 이렇게 커튼이 일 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또 하나 아쉬운 점이 여기까지밖에 안 돼요. 이 앞쪽은 뭐 사이드미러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어, 끝까지 안 나온 것 같은데 어차피 캠핑할 때는 주행을 안 한단 말이죠. 이왕 넣는 거 요 앞쪽까지 하고 일 열까지 커튼을 다 넣어줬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망의 팝업 텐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건 올라갈 때마다 적응이 안 되네요. <laughs> 약간 놀이기구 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팝업 텐트는, 어, 지금 전개해둔 상황이고요. 아, 맞다 맞다. 그 팝업 텐트를 보여드리기 전에 이 층 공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로 와보시면은 이 이 층 올라가는 방법은 따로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올라와야 돼요. 발판이라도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은 따로 없는 게 살짝 아쉬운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이 층에 이 팝업 텐트에 올라왔을 때 평탄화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공간적인 면에서도 일 층에 비해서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이 전폭, 그러니까 이 좌우폭이 일 층에 비해서 살짝은 협소한데 그래도, 어, 성인 기준으로 저 같은 체형인 분들은 그래도 한 두 명 정도 누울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제가 실제로 누워 보았을 때에도, 어, 두 명 정도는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라이트도 이렇게 전후방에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가 있고요. 또 이제 좌우는 물론이고 이 전면까지 이렇게 모기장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통풍 이런 것들도 생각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점! 세상에 여기 이 층에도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두 개, 그리고 십이 볼트, 유에스비까지 또 있습니다. 야, 그래서 이 로드칸 라이트에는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총 여섯 개, 그리고 십이 볼트 단자는 세 개, 그리고 이 유에스비 단자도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른 캠핑카에 비해서 이 전기를 쓰는 이 단자가 굉장히 혜자스러운 것 같아요. 그 이외에도 이렇게 라이트가 포함된 이런 수납 공간이 있지만 공간적으로 봤을 때 여기다가 무엇을 놓아야지 좋을까? 어, 좀 협소한 공간이지 않나 싶습니다. 팝업 텐트를 닫기 전에 이 프레임을 한번 보려고 해요. 뭐 기본적으로 이런 댐퍼가 달려있긴 하지만 좀 구조가 단순하지 않나 싶어요. 특히나 이 앞쪽에 있는 <laughs> 요거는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뭔가 약간 마감이 요즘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좀 약간 일 세대 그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요. 이런 것들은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뭐 단순, 구조가 단순하기 때문에 잔고장은 없을지 몰라도 최신식이 아니니까 좀 요런 것들은 좀 아쉬울 만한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뭐 고장만 안 나면 되죠. 고장 안 나는 게 최고입니다. <laughs> 그리고 내려올 때에도 뭐 발판이 없으니까 <laughs> 그냥 이렇게 내려와야 됩니다. 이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만약에 좀 애기들 같은 경우는 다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좀 애기, 미취학 아동과 같이 하는 캠핑이라면은 발판 같은 걸 따로 챙겨 다니시는 게 조금 더 안전할 것 같아요. 이 팝업 텐트는 이렇게 힘으로 어우! 당기면은 네, 닫아집니다. 요런 나머지 요런 것들은 고정쇠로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고정쇠를 했을 때 머리 공간은 제가 앞바다리 했을 때 기준으로 주먹 하나 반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저한테는 괜찮지만 만약에 성인 남성이었을 경우에는 헤드룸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겠다 싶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로드칸 라이트를 살펴봤습니다. 로드칸 라이트는 신차뿐만 아니라 지금 타고 계신 차로도 제작이 가능한데요. 차 가격을 제외한 순수 캠핑카 제작은 기본 이천이백팔십, 풀옵은 이천구백사십팔만 원입니다. 차값을 더한다면 오천이백칠십부터 육천구백삼십삼만 원의 가격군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신차든 뭐 중고든 뭐 구변 비용과 개소세는 별도입니다. 캠핑카는 레이아웃과 기본 옵션에 따라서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리곤 하는데요. 로드칸 라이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소비자 반응을 살펴보니까 헤비와 라이트 같이 이렇게 선택지가 넓어져서 좋은 것 같다, 렉스턴 기반이라서 실용성이 있어 보인다 하는 반응도 있었지만 가격 대비 구성 면에서 좀 비싼 게 아니냐 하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물론 스타렉스 같이 렉스턴 칸 기반의 캠핑카도 꽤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가성비에 초점이 맞춰진 차도 있고요. 로드칸 라이트보다 비싼 차도 있습니다. 결국에 캠핑카는 제이의 집인 만큼 레이아웃과 구성에 있어서 개인의 판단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로드칸 라이트는 어떤 분들에게 어울릴까요? 로드칸 라이트는 세미 캠핑카입니다. 세미 캠핑카라는 게 일상과 캠핑의 경계선상에 걸쳐진 차라는 건데요. 평소에는 데일리로 쓰시다가 불현듯 떠날 수 있는 스펙입니다. 특히 베이스를 사륜으로 사신다면 노지에서도 든든하실 거니까요. 샤워박스만 추가하셔가지고 주말 캠핑 다녀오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도 아, 캠핑카 한 대 사고 싶어지네요. <laughs> 오늘도 저의 영상이 재밌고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 빵!